어때? 깎아 먹으러 가자, 엄마랑.
무서운 거 아니야? 하나도 안 무서워. 이뻐가지고 이모가 조금 만질게요. 미안해요. 이모가 이뻐가지고 조금만 만질게요.
엄마랑 같이 해, 그럼. 알았지? 엄마랑 같이 해.
엄마랑 같이 한번 하자, 우리. 나 캐나다 볼 수 있대. 너무 이쁘겠다.
무슨 과자 먹을 거야? 이따가?
딸기가다.
딸기 과자? 그럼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까, 우리?
아빠가 사줄게, 지우야? 아빠가?
우와, 멋있다.
딸기 과자 사달라고 하자. 원래 앉아서 잘라야 되는 건데 선생님이 서서 잘라주신대. 너가 하도 요란하게 굴어가지고.
아, 이쁘다. 이따가 무슨 과자 먹는다 그랬지?
딸기가다.
딸기 과자. 깨끗해가 거의 한 요 정도에 맞춰서 조금만 자를게요.
아, 네네네.
그게 나을 것 같거든요.
네.
하늘도 무서운 거 아니야?
어땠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지우야?
알아서.
오빠 안 무서웠잖아.
지우가 너무 잘 잘라서 이모가 이거 줄게요.
우와.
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지우야. 고맙습니다 해야지.
예뻐요.
아, 그렇지.
어,
잘.
예뻐진 것 같아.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내일은 머리 풀고 나가볼까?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laughs> 지우 머리 마음에 들어?
머리 마음에 들어? 여기 거울 있잖아. 거울 봐봐. 너 진짜 예쁘다?
네.
오, 공주님 됐어 지금.
크리스마스 공연이에요. 자, 아직 크리스마스 안 됐는데 우리 친구들 미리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마음껏 오늘.
지우야.
아빠, 안 탔어요.
재밌었어?
안 무서웠어요.
안녕.
지우 재밌었어?
지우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우와, 안 무서웠어?
산타 뭐 경기 일으킬까?
안 무서웠다고 하는데?
손 잡으라고 하니까 막 싫다.
<laughs> 귀여워. 지우야, 산타 할아버지 무서웠어? 안 무서웠어?
무서워.
무서웠어?
무서웠다. <laughs> 그래도 재밌었지, 지우야.
<laughs>
재밌었다.
어.
태비 잠깐.
다 먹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먹어. 예쁘다. 아니야, 먹어, 먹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깨물어. 지우 만지면.
어디서 반짝반짝하는 거야? 아, 그러네. 아. 네. 요 사진의 귀여움에.
눈빛이 용식 오빠요.
핑핑 너무 높아. 아기랑 숟가락이야. 키와 이거 가운데 놓는 거야. 가운데.
<laughs> 지우 좋아해.
<laughs> 귀여워.
아이,
이 발가락 들뜬 거. 아니 지우가 뭐라는 줄 알아?
어디서 놓을 거야?
오는데 엄마 우리 할머니 집에서 자고 가?
어디서 가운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니 잠은 지우 집 가서 자야지.
심시, 우가 심시요?
하니까 왜?
심시 뭐야?
아핑이래.
아피야.
그리고 얘네가 드디어
아야, 핀. 다 먹어야지요.
지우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삼촌이 만들어준 거야. 어제 머리 자른 거 마음에 들어요?
맛있어요.
마음에 들어?
가는 거야.
<laughs>
아, 그러네. 풍차가 근데 세일하네? 이건 먹는 거고. 물놀이 하네. 견고하긴 하다.
귀여워.
웬일이야. 지금 막 뛰어왔지? 이제 혜정 엄마 타고 올까 우리? 기다려.
하민 아까 탔어.
우리 먼저 타고 보자.
하고 싶다.
<laughs> 귀여워.
하고 싶다. 또 따뜻하고.
솜사탕 솜사탕 이따
이거 거야.
쏟아질까봐 그래. 흘릴까봐.
풍선이야.
우와.
기다려서 받은 풍선이야.
아, 진짜?
가자.
<laughs>
마음에 드나 봐.
피카츄 풍선이네.
누군 비교잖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근데 얘가 자꾸 물어보는데 어떡해?
그 친구도 칭찬해줘야지. <laughs>
아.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자기가 고른 거는 잘 먹네.
응, 지우 잘했어.